안녕하세요. 디지털 노마드 비디오메이커 박인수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이 에프엑스 나인 어떻게 세팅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어, 사실 이 컨텐츠를 만든 이유는 저희 직원들이 그 촬영장 오기 전에 한번 보고 오라고 만들려고 하는 건데, 여러분들도 보면 그냥 재밌을 것 같아 가지고 한번 이렇게 제작 기획을 해봤습니다. 그럼 제가 여기 앞에 보이시죠? 다 에프엑스 나인 세팅하는 그 파츠들인데 어떻게 세팅하는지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가보실까요? 자, 이제 세팅할 건데요. 얼마 만에 세팅하는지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타이머 한번 재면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영영 초인데 한번 같이 가볼게요. 자, 시작됐습니다. 촬영 나갈 때마다 세팅을 새로새로 하는 편인데 순서랄 건 없으니까 그냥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플레이트를 여기다 이렇게 끼겠습니다. 이게 플레이트 안에 이 나사가 좀 깊숙이 있어가지고 이런 긴 걸로 하면 좋은데, 긴 게 좀 안 좋은 게 힘이 잘 안 들어가가지고 꽉 할 때에는 역시 multi-tool로 하면 좋은데, 제 multi-tool이 지금 하에 있는데 갖고 오기가 너무 귀찮았어요. 죄송해요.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은 아래 이게 숄더 패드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shoulder rig 할 때 이렇게 올릴 때 그 용인데 지금 달았어요. 자, 그리고 밑에 삼각대 플레이트를 달고서 삼각대랑 같이 조립을 해볼게요. 음, 나사가 두 개씩 있어야 꽉 조여지죠. 오케이, 밑에도 튼튼하게 했고, 이거를 이제 삼각대에다가 달겠습니다. 이렇게 달았고요. 휴, 네, 좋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좀 더 잘 보이겠죠? 자, 먼저 저는 카메라 기본 리그들을 좀 달 건데요. 제가 먼저 할 거는 모니터. 모니터를 좀 달려고 해요. 이 모니터가 보면은 에프엑스 나인 사면 기본적으로 있는 건데, 이거를 좌상단 쪽에다 전 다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달고 밑에 조여주면은 됐죠. 그 다음에 이 모니터를 달고 좀 잠가줄게요. 그리고 이 선이 있어요. 보면은 선 정리 되게 잘해야 되는데, 여기 보면은 홈이 있거든요. 여기다가 똑 껴주시면 이렇게 껴지고, 여기 구멍이 있거든요. 화살표 방향이 있는데 이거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똑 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자, 모니터가 껴졌죠. 다음 로데를 좀 달아볼게요. 로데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이렇게 껴주면 되는데, 지금 이걸 돌려줘야 돼요. 이렇게. 근데 여기 지금 닿죠. 그래서 플레이트 잠깐만 풀게요. 이렇게 꽉 조여 줍니다. 그러면은 로데가 튼튼하게 껴졌어요. 여러분 꼭 세팅하실 때는 장갑 끼고 하세요. 손이 다 쇠라 가지고 손이 너무 아파요. 장갑 끼시면서 작업해 주시면은 손도 안 다치고. 자, 그 다음에 저는 모니터를 좀 달려고 하는데요. 모니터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송수신기로 활용한 이제 focus puller가 보는 모니터고, 하나는 이제 옆에서 감독이나 좀 제 보조들이 봐줄 수 있는 그 모니터를 달려고 하는데, 저는 포트키 건데 이거는 뭐 아무것도 달린 게 없어요. 그래서 리그가 꼭 필요하거든요. 좀 작은 걸로 이걸로 여기 뒤에다 낄게요. 이 뒤쪽 보면 여기가 사실 배터리 그 연결해주는 아답터예요. V마운트 배터리 끼는 데인데 여기다가 전 좀 뒤에다 여유 있게 달게요. 끼고 포트키 모니터를 하고 좀 풀러가지고 이렇게 옆에서 볼 수 있게 장착을 했습니다. 배터리는 뒤에 V마운트 배터리를 달 건데 이 브랜드로 달려고 합니다. 뒤에는 이렇게 쏙 닫아주시면 되고요. 됐죠? 모니터 배터리. 아, 저는 그 D탭을 멀티 D탭이 없어가지고 그냥 하나씩 하기는 해요. 근데 멀티 D탭이 있으면은 좋겠죠. 근데 저는 없어서 이걸로 하는데, 뉴클리어스 있잖아요. 틸타 뉴클리어스는 이따가 D탭을 여기다가 달 거예요. 그거 잠깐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먼저 모니터 달고 에이치디엠아이가 있어요. 선을 연결을 해주시고, 그럼 이 에이치디엠아이가 이쪽 아래 보면 있거든요. 그럼 여기다가 이거를 꽂을게요. 오케이, 꽂았습니다. 그 다음 해야 될 게 렌즈를 좀 먼저 끼고서 할게요. 렌즈 뺄 때는 여기 릴리즈 써 있죠. 이거를 위로 똑 열고 락을 이렇게 풀어주면은 앞에 빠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이거를 제가 xeen meister와 장착을 하려는데요. 똑 빼고 xeen meister 넣고 돌려주세요. 장착이 됐죠. 이렇게 장착하시면 되세요. 뉴클리어스 하기 전에 송수신기를 좀 달게요. Transmitter가 있고 리시버가 있어요. 리시버는 그 focus puller 모니터에 달아주면 되고, transmitter를 저는 좀 앞쪽에다 달겠습니다. 약간 이렇게 이렇게 달았습니다. 그럼 잡기 좀 그래도 편하죠? 여기다가 배터리 하나 장착을 해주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에스디아이 선을 빼서 에스디아이 to 에스디아이로 넣을 거예요. 여기 여기 보면 에스디아이 아웃이라고 있죠. 에스디아이 아웃, 에스디아이 선인데 에이치디엠아이보다도 에스디아이 선이 좀 더 빨라요. 그래가지고 자, 이 선은 뭐 앞뒤 상관없이 꽂고 빼서 저는 선 정리를 좀 이런 데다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좀 꼬아주거든요. 그냥 나중에 gaffer 테이프로 정리해 줘도 좋고요.
꽂고 돌려주세요. 됐죠? 이건 리시버잖아요. 리시버는 이것도 똑같이 배터리를 달고 모니터 있죠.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끼고서 이렇게 달아줍니다. 낀 다음에 여기는 이제 선을 연결해 주는데 에이치디엠아이 to micro 에이치디엠아이예요. 이거를 small 에이치디에다가 여기 끼는 데가 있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쏙 껴줍니다. 어디다 놓고서 볼 수 있고 아니면 아래다가 해가지고 클리퍼로 찝어가지고 되고요. 여기도 제가 배터리를 이렇게 껴가지고 볼 수 있습니다. focus puller한테 나중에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카메라로 돌아와서 먼저 Nucleus 포커스를 달 거예요. 이거는 살짝 풀면은 이렇게 풀리거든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빼서 와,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팔로우 포커스를 Nucleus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연결했고요. 그 다음에 이 팔로우 포커스에는 선이랑 D탭이 있어요. 뒤쪽에 V mount에 D탭을 껴주시고 이렇게 끼세요. 끼고 이 선을 빨간색이 있거든요. 빨간색이 위가 되게 꽂고 오케이. 보시면 전원이 들어왔죠. 파워를 이렇게 켰습니다. 됐죠? 그 다음 매트 박스를 좀 달게요. 매트 박스는 무브캠에서 나온 걸로 쓰고 있는데요. 이렇게 앞에 여기 풀면은 하나 두 개가 있는데 앞에 거 뒤에 건데 앞에 거를 풀면은 총 필터가 두 장이 들어가요. 이렇게 두 장. 근데 앞에 게 풀렸죠. 이거 풀린 거를 저는 오늘 슈나이더에서 나온 블랙 매직을 끼겠습니다. 블랙 매직을 잡고 끼고 여기를 쏙 잡아주면은 그래서 이렇게 꼈습니다. 잘 꼈죠? 쏙 넣고 여기 잠가주세요. 잠겼죠? 꽉 꼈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앞에 이렇게 좀 올릴게요. 오케이. 그, 됐죠? 넣고 이 아래 보면은 잠그는 거 있어요. 여기 여기 이렇게 잠가주면은 장착이 되었습니다. 매트박스 앞에 이거 끼시고 이거는 양쪽을 풀어주면은 끼고 잠가주세요.
잠갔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걸로 위아래 조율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것도 잠글게요. 오케이, 거의 다 했어요. 거의 다 했어요 이제. 자, 마지막에 shoulder rig. 램파트에서 나온 건데요. 다 풀어놨어요 지금. 다 풀어가지고 힘이 없죠. 자, 다 푼 상태에서 끼고 꼈죠. 그 다음 잠가줄게요. 잠글 때는 휘어진 부분이 있어요. 휘어진 부분. 휘어진 부분을 누르면은 거기에 잠기는 거예요. 이렇게 잠가는, 꽉, 꽉, 꽉 잠겼죠. 됐죠. 그 다음 나머지도 좀 조율해 줄게요. 여기도 잠고, 왼쪽 잠갔고, 위에 축 잠갔고, 그 다음 한 이 정도 잠가주고, 으차, 잠가주고, 잠갔죠? 또 한 이 정도 뻗어서 이게 잠가주면서 저는 보통 맞추는 편이에요. 저한테 제 몸에 한 이 정도. 근데 너무 좁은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여기 좀 풀어가지고 조금만 벌릴게요. 이렇게 벌리고, 오케이, 됐죠? 휴, 다 된 것 같은데? 오케이, 다 됐습니다. 네, 그럼 이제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 자, 전원 버튼은 여기 있고요. 켰어요. 모든 것들을 다 켜줬습니다. 켜줬고, 이것도 프리뷰 모니터도, 아, 덥네. 몇 분 걸렸지? 이십일 분. 이십 분 만에 조립을 완성했습니다. 얼추. 자, 프리뷰 모니터도 완성이 됐고요. 자, 얼추 한번 둘러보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진짜 멋있지 않나요? 아, 자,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보통 이제 작업할 때에는 옆에 촬영 보조해 주신 분이 이렇게 빼주시면은 빼주시고 제 어깨에 이렇게 달고 이 눈 위치 맞춰야 되거든요. 조금 지금 앞에 있어요. 이게 앞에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좀 뒤로 밀어야 될 것 같아요. 그거 조율하면 될 것 같고, 손잡이도 보면서 네, 이렇게 맞추고 맞추고. 여러분, 이 정도 셋업 하면은 옆에서 누가 진짜 도와줘야 돼요. 이거 카메라 들어주고, 오 예, 롤 버튼도 좀 눌러주고. 진짜 혼자 하기에는 할 수는 있는데 어, 너무 힘들 것 같아. 이렇게 하면은 네, 아, 여러분 완성했어요. <laughs> 아, 땀나네. 이렇게 하시면 되니까요. 여러분 에프엑스 나인 사시면은요 이렇게 세팅하시면 되세요. <laughs> 영상 보는 분들 중에 에프엑스 나인 직접 사시는 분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음, 정말 소유하기 딱 알맞고 아담한 사이즈 아닌가요? 예, 하나쯤 집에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laughs> 이렇게 에프엑스 나인 사셔서 <laughs> 구매해 보셔가지고 셋업 하실 때 이 영상이 꼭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콘텐츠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